우리 아파트도 네.
우리 부영 아파트가 오르는 것보다 이 추후에는
찬성일 수밖에 없는 게 부동산 투자의 확실한 길잡이 영상을 보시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오늘 어떤 부동산 함께 좀 살펴볼까요?
아, 어, 일산 킨텍스 원시티 주거용 오피스텔을 제가 거기로 이사를 가야 하는데, 어, 그 매수해도 되는지, 어, 아파트가 하나 또 있거든요.
네. 네. 어, 예. 네. 네.
네, 광명 철산 래미안 자이에 거기 살고 있었는데 딸이 그쪽으로 가서 아이를 돌보느라고 그쪽으로 옮겨야 돼서 사서 가야 되는지 전세로 가야 되는지 매수해도 되는지 궁금해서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우선 이 집을 한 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또 하나 매수하는 거에 대한 고민이 좀 생기셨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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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일산의 킨세, 킨텍스 원시티 이 주거용 오피스텔을 좀 보신 거고요.
원, 네,
네, 그거를 매수를 해도 괜찮을지 한번 살펴볼게요. 이사님과 인사 나눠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광명 철산, 아니, 그 광명 철산 주공은 갖고 계신데, 근데 목소리 들어보면 굉장히 좀 젊으신 것 같은데, 아니, 따, 따님이, 따님이 출산을 앞두고 있는 거예요?
<laughs> 감사합니다. 할머니예요. 아니요, 아, 아이, 딸이 둘이 있는데, 어, 원시티에 분양받은 게 있어서, 근데 거기, 어, 이 년 실거주를 또 해야 될 입장이라서, 이사를 하게 돼서 제가 따라가게 됐어요.
네. 음, 네. 그렇죠.
<laughs>
네, 그러셨구나. 그,
예, 그래서 따라가서 살아야 되는데, 그거를 사야 되는지 아니면,
네. 매수해서 거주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그냥 필요한 기간까지 임대로 거주를 해야 되는지.
네, 아니면 전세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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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피스텔이라서.
아, 이게 궁금.
<laughs>
네.
어,
일단 킨텍스, 그러니까 원시티, 우리가 흔히 이게 여기 뭐 주상복합 오피스텔이잖아요.
네, 네.
오피스텔이라고 한다지만 이 킨텍스에 있는 거는 조금 다른 쪽 오피스텔과는 차이점이 좀 있죠. 왜냐하면 단독으로 있는 게 아니라 그런 오피스텔들, 주상복합들이 막 여러 개가 막 같이 합쳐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단지형을 이루고 있다라고 보시는 게 옳은 거예요.
아, 예. 네.
그렇다고 보니까 어 굉장히 이제 그냥 일반적인 우리가 그냥 일반 어떤 주상복합이나 오피스텔을 선택하는 기준과는 조금은 다른 관점으로 접근해야 되는 건 맞는 거고요.
아, 예.
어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장기적인 관점 있잖아요.
네, 네,
장기적인 관점에서 거주 목적까지 가미가 된다라고 하면 매수.
네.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 전세 거주.
아, 네.
왜냐하면, 왜냐하면 지금 우리 시청자님께서 우리 킨텍스 원시티를 고민하실 때 얘 가격이 만만치 않았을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요.
엄, 그리고 피도 중요하지만 지금 형성돼 있는 가격 자체가 굉장히 높죠.
피가 일억이나 붙었어요. <laughs> 네, 네.
그게 왜 높을까요?
아, 글쎄요. 지티엑스 때문에 그런가.
그렇죠. 어, 우리가 킨텍스라는 곳에 투자하시는 분들, 뭐 거주 목적으로 그러니까 주택을 하여튼 구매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보면 지티엑스 노선이 반영이 안 될 수가 없어요.
네.
그거 모르는 분 없잖아요. 이거 킨텍스 원시티 거래하면서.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지티엑스 노선이 그러니까 뭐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지난 상승기 우리가 흔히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 작년까지죠.
네.
이천십팔 년도까지 굉장히 가격 상승 여력 좋았죠.
네.
엄청 부동산이 상승, 상승 시장이었단 말이죠.
네.
여기에 우리 킨텍스는 이 원시티 같은 경우는 지티엑스 호재까지 붙은 거예요. 곁으로.
아,
그러니까 아주 울고 싶은 사람 뺨 때리는 것처럼 그냥 아주 그냥 이게 뭐가 맞아, 잘 맞아 들어간 거예요. 부동산도 상승 시장. 거기에 지티엑스 호재까지 반영이 된, 그러니까 가격이 엄청 높게 형성이 된 거거든요.
네. 네.
그렇다고 해서 이 가격이 빠질 거라는 소리가 아니고요.
네.
어, 제가 왜 장기적인 관점에서 어, 거주 목적까지 좀 가미가 되냐, 됐을 때 매수라는 의견을 드렸냐 하면, 지금 사람들이 이 지티엑스라는 게 상당히 어떻게 보면 신기루예요.
네.
누구, 그 누구도 경험해 본 적이 없는 거예요.
아, 네.
그냥 단지 이럴 것이다, 이럴 것이다, 이럴 것이다 하는 기대감들이 쫙 반영이 돼가지고 가격 자체가 올라간 거거든요.
네. 네.
그러면 지금 뭐 개통식도 했고, 그런데 아직 삽은 안 떴어요. 공사 시작도 아직 못 했거든요.
아,
그러면 이 지티엑스 노선이 실제, 실제, 어, 개통이 되고 우리가 실제 이용을 하면서 이 지티엑스 노선에 대한 힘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힘? 어떤 이 파괴력이 증명이 된 기간, 증명이 될 수 있는 기간까지는 지금 들어간다라고 하면 그때까지는 끌고 가야 되는 거예요.
네. 아,
왜냐하면 지티엑스라는 호재는 다 반영이 됐으니까 지금 선반영 돼갖고 이 가격을 형성하는 거거든요.
아, 네.
그렇다고 보면 지티엑스가 개통이 돼서 그 힘이 과연 진짜 서울역까지 뭐 십 분대, 강남까지 이십 분대 막 이렇게 진짜 서울 중심지를 정말 뭐 몇십 분대에 이 생활권으로 갈 수 있는지 그런 것들, 그 다음에 실제 이용하는데 불편은 없는 건지 그런 것들이 어떤 그 힘이 증명이 되는 기간까지는 가야 되는 거거든요.
네. 아,
그러니까 단순히 지티엑스 자체가 이, 삼 년 뒤에 개통되고 그러진 않잖아요.
예, 한 오 년 걸릴 것 같아요. <laughs> 아, 네.
최소예요, 최소. 최소이기 때문에 오 년에서 한 칠, 저는 한 칠, 팔 년 정도 보고 있는데, 그리고 개통하고 나서 실제 한 일 년 정도는 또 생활을 해볼 거고, 저는 적어도 지금 들어가면, 지금 매수를 한다고 하면, 그래서 좀 장기적인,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거주까지 하면서 그 힘을 증명할 수 있는 기간까지는 끌고 가야 된다는 소리인 거예요.
아, 길게요. 예. 아, 네. 아, 네.
그 중간에 어떤 가격 변동은 없을 것 같고, 별로.
아, 그대로 갈 것 같고요.
그대, 그러니까 등락을 계속 반복을 하겠죠?
아, 그러면 지금은 전세로 들어갔다가 중간에 사도 될까요?
네. 그래도 안 늦을 거예요.
아, 네.
네, 그래서 괜히 지금, 지금 들어가 갖고 오히려 마음고생 막 앞에 또 삼기 신도시니 뭐니 이런 쪽에서 괜히 이 사람 저 사람 또 말이 많을 건데 우리 킨텍스 원, 그 킨텍스역 같은 경우는 그런 삼기 신도시 어떻게 좌지우지 되는 동네는 아니에요.
그, 네, 삼기 신도시가 마음에 걸려요. 네. 아, 그래요. 네.
네, 그러니까 단지 지금 가격이 먼저 선 반영이 돼갖고 내가 따먹을 수 있는 걸 먼저 선 반영이 됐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고요.
네.
그 다음 열매는 다음 열매까지는 좀 시간이 걸린다는 소린 거고.
아, 네.
네, 그러니까 이 정도 여기를 매수하실 수 있는 금액 정도면은요.
네.
뭐 용산도 괜찮고 뉴타운도 괜찮고 이런 데 아파트들 다 들어갈 수 있는 금액이에요.
아,
거기서 한 번 더 재미 보시고 나서 들어가도 그렇게 크게 많이 흔들려 있을 것 같진 않아요.
아, 네.
궁금하시면 시간 관계상 마무리할 거니까요. 세미나 한번 참석하세요.
네.
바로 이 전화 끊으면 바로 예약 전화 하셔가지고.
아, 그럴까요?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네.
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네.